안녕하십니까? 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을 맞이하여서 성전을 찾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안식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목동 하나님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좀 어려운 질문으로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자, 혹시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세요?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은 누구시냐라는 제목으로 우리의 하나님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게 누군지 아십니까? 누구죠? 네, 사오정입니다. 네, 제가 이 사진을 먼저 꺼낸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들려드릴 한 이야기 때문입니다. 삼장법사가 사오정에게 임무를 주었습니다. 뭐라고 줬냐면, 산 너머 계곡으로 가면 108계단이 있을 것이다. 그곳에 아주 사악한 108망이 있는데 그 마귀를 잠재우거라 라는 명령을 준 것입니다. 막중한 임무를 맡은 이 사오정은 비장한 각오를 하고 이 108망을 찾으러 이제 떠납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그 오랜 기간을 지나서 긴 여정 끝에 이제 이 108계단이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사오정은. 그래서 굉장히 기쁘지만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으면서 각오를 새로이 다집니다. 108망 만나기만 하면 한 방에. 사오정은 이 108망을 만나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이제 계곡 주위를 살피기 시작합니다. 이곳은 참 인적이 드문 곳이에요. 그 누구도 만나기 힘들었던 사오정은 드디어 이 108계단에서 내려오는 한 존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 계단 한 계단 내려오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하하, 나는 108망이다 라고 한 계단 내려와서 또 하하, 나는 108망이다. 몇 번 했을까요?
108번.
네, 내려오면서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108망은 108번의 외침을 지르면서 내려옵니다. 사오정은 그가 내려오기를 지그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사오정과 이 108망이 만났습니다. 사오정이 씩씩하고 비장한 모습으로 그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누구야?
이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는 사오정은 어떤 사람이죠? 사오정은 어떤 사람이죠?
자꾸 잘 까먹는 사람.
아까먹은 사람인가요? 사오정은 귀가 있는데 그 귀가 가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쉽게 말하면 듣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 모습이 제 모습과 같아서 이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기를 열심히 소개하는 이 요괴와 절대 듣지 않는 사오정의 모습 속에서 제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 어떤 존재이시죠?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여기 나오잖아요. 그죠? 하나님 뭐라고요? 사랑이시고요. 또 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정확히 설명하기는 잘 모르겠어요. 그죠? 누구죠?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질문을 들으시기에는 너무 포괄적인 질문일 것입니다. 당연합니다. 지금 이것을 물어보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물어보는 질문이고 또 내 신앙의 상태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 나를 완전히 드러내는 것 같은 기분 때문에 이 질문이 생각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 되는 이 질문을 우리의 삶을 향해서 항상 이 질문을 던지고 답을 구해야 됩니다. 저의 상태를 보니까 제가 여기서 나와서 이제 전도사 생활을 하고 있지만 제가 신학을 하게 된 계기를 떠올리게 됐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새벽나래라는 학교를 갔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전원학교입니다. 일반적인 학교가 아니고 전원학교인데 그곳에서 선교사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얼마 많지 않아요. 근데 그 친구들은 자신의 좋은 직장과 자신의 좋은 처지를 떠나서 그 새벽나래라는 곳은 이제 충주에 있는 한 외딴 마을에 있는 건데 그곳에 들어와서 이 저와 몇 명의 친구들과 같이 생활하는 곳입니다. 그 인원이 굉장히 작았거든요. 그런데 항상 보면은 찬양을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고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시라는 것을 그들의 삶을 통해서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먼저 보게 됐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보게 됐고 그 사랑이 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심을 하게 된 것이 한번 신학과를 가보면 어떨까? 왜요? 신학과 가면 뭘 배울 수 있어요? 가장 많이 배우는 게 뭐예요? 신학과 가면은. 네, 신학과라는 학문은 하나님을 배우는 학문이에요. 네, 하나님을 배우는 겁니다. 제가 지금 배우고 싶은 게 뭐라고요? 하나님이라고요. 그래서 갔습니다. 가서 배웠는데 생각 같지가 않아요. 배웠는데 외워야 될 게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네, 공부하면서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한참 생각해 보니까 제가 신학과를 가게 된 생각을 해보게 된 겁니다. 신학과 뭐 때문에 갔다고요? 고등학교 때 만났던 선교사들, 그 선교사들이 그 나타내는 모습들이 달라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원래는 좀 일찍 가려고 했는데 4학년 1학기를 마치고 좀 늦게 갑니다. 가서 생각할 것도 있고 이제 어떻게 나의 꿈을 이루어 나갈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이제 느지막하게 간 것입니다. 그리고 13개월의 선교사 생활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이제 다시 대학원까지 공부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배우고 싶은 게 뭐라고요? 하나님이라고, 그죠? 하나님을 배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배우는 곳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공부하고 나서 보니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신앙이 아니라 신학입니다. 즉 하나님의 원리에 대해서만 그런 공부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뭐라고 나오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나요? 네. 이제 안식일 설교 마치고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하실 때 목사님께서 자주 인용하시는 성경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요. 예수님은 은혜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교통하심, 즉 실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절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경험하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되는데 하나님이라는 사랑보다는, 하나님의 사랑보다는 하나님이라는 지식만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재림교회의 기본 신조 세 번째 있는 말씀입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창조물의 창조주, 근원, 유지자, 통치자이시다. 그분은 공의롭고 거룩하며 자비롭고 인자하며 노하기를 더디하며 변함없는 사랑과 진실하심이 한량없는 분이시다. 성자와 성령 안에 드러난 성질과 능력들은 아버지에 관한 계시이기도 하다. 성경은 얘기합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시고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은 구속자이시고요. 또 피난처시고 용서하시고 선하시고 신실하시고 구원과 복수의 하나님이시고 아버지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이렇게 말은 하고 있는데 저자 우리는 아버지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성경에서는 엄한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나요? 나오나요? 그런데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을 보면 어떤 모습이 나오죠? 죄를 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입니다. 그러면서 보이는 모습들은 하나님은 엄하시고 제한적이시고 죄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죽여요. 사망입니다. 죄가 있으면 사망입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믿은 하나님과 대조되고 있어요. 신약의 하나님과 달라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인자하신 하나님부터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30장 6절 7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면제하지 않고 아비의 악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이 보응하시겠다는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올바로 이해해야 되는데 어긋남을 통해서 잘못된 이해가 우리 마음에 들어차게 됐습니다. 그래서 뭘 생각한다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공격하실 거라고 얘기하시는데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하나님께서 악과 죄를 용서하시니까 악인과 죄인인 누가 우리가 공격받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두려워지기 시작해요. 자, 여기 보시면 하나님의 속성이 9가지가 나옵니다. 참 많죠? 그런데 없는 속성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알지만 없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죠? 뭐가 없을까요? 네, 하나님의 속성에서 사랑이 보이지 않고 인자가 먼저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랑을 먼저 이야기하지 않고 인자가 먼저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속성에서 사랑이 보이지 않고 인자를 먼저 주신 이유는 모든 원칙의 기본되는 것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 안에서 나타나는 인자하신 하나님에 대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고, 사랑 안에 주어지는 언약이 나타나는 것이고, 사랑 안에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 안에서 나타난 공의의 원칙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사람이 죄를 짓기도 전에 먼저 용서할 수 있도록 나에게 약속하셨고 약속의 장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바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출애굽기 25장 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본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져서 어떻게든 상관하시는 분이 아니라, 상관 안 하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 옆에 계시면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일에 깊이 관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나의 옆에 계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때 시편 기자가 46편 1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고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나를 먼저 용서하시기 원하십니다. 먼저 나를 사랑해 주시고 그냥 잠깐 사랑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끊임없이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해야 될 것은 그 사랑을 다른 곳에 돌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다른 곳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그 신앙을 끝까지 가지고 갈 때 나에게 어떤 시련이 닥쳐서 어떤 어려움이 닥쳐서 쓰러지게 될 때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35장 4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께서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시라고요? 하나님 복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복수하세요. 죄인에 대한 복수가 아니라 죄에 대한 복수의 하나님이십니다. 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마찬가지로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3장 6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에게 은혜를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존재가 되시는지 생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나의 아버지 되시는 이 하나님을 사랑하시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안에서 충분히 임하게 되시기 바라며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아멘.